마운자로, 몬자로, 젭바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경험하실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흔한 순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마지막 부작용 설명이 바로 식욕 억제입니다. 이게 왜 부작용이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영양 결핍이 걱정될 정도로 심한 식욕 억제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젭바운드나 마운자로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4.5%가, 위고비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5.1%가 이런 부작용을 경험을 하시는데요. 이런 이유 때문에 처음에 무조건 그냥 약만 드시는 게 아니라 영양사가 영양 상태를 모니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영양사가 붙는 거는 영양 결핍을 확인하는 것도 있지만 약만 가지고 빼는 것보다는 식단 조절을 같이 하면 체중이 훨씬 많이 빠지기 때문에 항상 영양 상담과 함께 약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. 식욕이 너무 많이 떨어지면요, 환자분들이 뭘 힘들어 하시냐면 단백질 섭취를 힘들어 하세요. 단백질 섭취량이 젭바운드나 마운자로, 위고비를 사용할 때 엄청나게 올라가야 되거든요. 보통 쉽게 100g에서 체격이 있으신 분들은 한 150g을 하루에 추천을 하는데, 식욕이 떨어진 상태에서 이만큼의 프로틴을 보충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프로틴 쉐이크라든가 프로틴 파우더라든가 그런 걸 사용을 하게 되죠. 그마저도 물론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억지로라도 좀 드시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립니다. 안 그러고 그냥 나 살 빠지니까 좋네 이렇게 하면요, 근육량이 확 줄어들 수 있어요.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인바디 같은 어떤 근육량을 잴 수 있는 도구를 통해서 근육량 모니터를 하시면서 살을 빼시는 게 중요하고요. 말씀드린 대로 영양사랑 상담하면서 살을 빼시면 더 좋고요. 지금까지 위고비나 젭바운드 같은 비만약들의 부작용에 대해서 시리즈로 쭉 말씀을 드려왔고요. 관련 링크에는 가장 흔한 부작용을 걸어 놓을 테니까요. 한번 쭉 보시면 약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